윤석열의 훈장이 싫답니다. 윤석열 이름이 찍힌 훈장은 싫다. 자네나 가지게 나는 싫다. 가짜는 대통령한테 받고 싶지 않다. 대통령으로 인정을 안 하는 거죠. 저런 대통령 있을 필요 있습니까? 얼마나 국민이 싫으면 혐오했으면 증오했으면 이런 결과가 생깁니까? 정말 처참한 거죠. 훈장도 거부합니다. 훈장을 주는 사람도 자격이 있어야 해. 네 훈장 싫어. 윤석열이 윤자만 들어가도 싫다고 이 훈장 자네나 가지게라고 장문의 글을 써서, 글을 썼어요. 김철홍 인천대 교수. 나는 거부하겠다. 이 훈장 자네나 가지게라는 글을 통해서 정상적으로 나라를 대표할 가치와 자격이 없는 대통령에게 받고 싶지 않다며 훈장이나 포상을 받는 사람도 자격이 있어야 하지만은 그 상을 수여하는 사람도 충분한 자격이 있어야 해. 너 훈장 자격이 줄 자격도 없는 놈이야. 이거예요. 이 정도면 대통령 옷 벗어야 하지 않아요? 어. 훈포장 증서에 쓰일 수, 수일 수여자 이름에 강한 거부감이 들었다. 수여자가 왜 대한민국 또는 직책상 대통령이 아닌 대통령 윤석열이어야 되는가? 윤석열이 싫다 이거예요. 음, 너무 싫다. 일개 법무부 공무원인 검사들 사법기관 참칭하며 공포정치 선봉대로 전락한 검찰공화국의 우두머리 윤석열 이름 찍힌 훈장 무슨 의미와 가치가 있어? 아, 멋지다 김철홍. 정말 멋있어요. 지지율 이십 퍼센트면 스스로 창피한 줄 알고 스스로 정리하고 내려와라. <laughs> 아주 통치, 통쾌합니다. 아, 멋져요 김철홍 교수. 잘할 능력도 의지도 없으면 그만 내려와서 길지 않은 가을날 여사님 김건희 손잡고 단풍이라도 즐겨라. <laughs> 쌤통이다 쌤통. 음, 쌤통이야. 이 무인기 사건, 자, 윤석열이 평양에 무인기를 보내서 삐란을 뿌렸다라고 추정되는 그런 사건. 지금 유엔사에서 지금 철저한 조사를 하고 있어요. 이게 사실로 밝혀지면 윤석열이 이거 전쟁을 획책한 거나 똑같은 거예요. 이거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처벌해야 됩니다. 그 내란 외란죄로 이거 처벌해야 돼요. 이거 자꾸 전쟁을 일으키려고 자꾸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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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짓, 그 짓을 하는, 하는데 도저히 묵과할 수가 없어요. 이거. 북한 남 무인기 백령도서 이륙했다. 외무성 국방성 상공 삐라 살포. 이게 구체적인 경로까지 제시를 했어요. 아만 이 구체적으로 이 항로까지도 어, 항로까지도 나왔어요. 어, 볼게요. 남한 무인기의 평양 침투 사건 최종 조사 결과를 발표했는데 비행 이력 분석 결과 서해 백령도에서 이륙했다. 구체적으로 나온 거예요. 하나하나 데이터를 밝힙니다. 북한에서 비행 경로 그래픽을 제시하고 비행 주체가 한국군이다. 대한민국발 무인기의 이륙 지점과 침입 경로, 침입 목적을 확증한 주권 침해도 주권 침해 도발 사건의 최종 조사 결과를 발표했다.
자, 이게 저 구체적인 시각까지 다 나와요. 이, 그, 그, 추락한, 추락한 무인기에서 데이터를 뽑아낸 거야. 분석해서. 이천이십삼 년도 유월 오일부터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팔일 사이에 기록된 이백삼십팔 개 비행 계획과 비행 이력을 추적했답니다. 어, 존재하더라는 거죠. 시월 팔일 날 이십삼 시 밤 열한 시 이십오 분 삼십 초에 백령도서에서 백령도에서 이륙했다. 가서 북한을, 북한으로 갔다는 거예요. 황해남도 장연군 초도 주변의 해상을 지나 남조, 남조압도 주변 해상까지 비행하다가 남, 변침을 해서 남포시 천리마 구역 상공을 거쳐서 평양 상공에 진입해서, 침입해서 정치 선동 오물 삐라입니다. 삐라를 뿌렸다라는 거예요. <laughs> 구체적으로 여기 백령도에서 갔다고 나온 거야. 이제 빼박 증거가 나온 거죠. 윤석열이 이게 부인한다고 될, 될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봐서는. 그래서 가서 다시 되도, 되돌아오려고 했다라는 겁니다. 항적까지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다 밝혀요. 이게. 이걸 조작하기도 쉽지 않아요. 어? 하나하나 다 밝힙니다. 이게 자꾸 전쟁을 획책하는 거예요. 음? 예. 북한도, 북한도 오물풍선 열받아서, 어, 윤석열이, 예, 삐, 그, 드론 띄워가지고 삐라 뿌리니까, 어, 이 남한의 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실에 뿌려버립니다.
잔디밭에 굴러다니는.
김건희를 비난하는 그런, 음, 삐라를 뿌려버리죠. 이게 자꾸 전쟁 분위기 일으키는 거예요. 전쟁 분위기. 큰일 났습니다. 보니까. 음, 파주 전단 살포 작전에 트랙터 몰고 막겠다. 파주 주민의 분노. 열받아 죽는 거죠. 서로. 확성기도 틀고. 확성기 때문에 못 살겠대요. 주민들이. 예, 그래서 지금 무인기 사건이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고 있어요. 대한민국에서 쓰는, 예, 국군인 안에 전시됐던 그런 드론 비행기가, 아, 동일한 것으로 보이는 도, 어, 예, 평양에서, 어, 평양에서, 어, 추락해서 발견된 거죠. 어, 윤, 윤통은 북한의 무인기 침투를 직접 지시했다. 확전을 각오하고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이십칠일 날 전쟁을 각오하고 보냈다라는 그런 기사입니다. 직접 지시했다라는 거예요. 이 입주민들, 이 국경 지역에 있는 입주민들은 못 살겠다, 시끄러워서 못 살겠다라고 이렇게 호소를 합니다. 자, 전쟁 분위기가 자꾸 무르익는데 보세요. 우크라이나에, 우크라이나 북한군 삼천 명이 쿠르스크에서 밤에 훈련 중에 있다. 우크라이나 정보기관에서 나온 정보. 어, 대사관 직원들이 현장서 지원하고 있다. 전투 투입 시기는 몰라 아직. 북한의 외무상이 러시아를 공식 방문했다. 김정은도 방러에서 협의 가능성이 있다. 전쟁 병사 만 이천 명 보내놓고 지금 북한의 외무상도 가고 김정은도 갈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큰일 났습니다. 예, 하루속히 대통령 직무를 빨리 정지시켜야 되는 이유예요. 대통령 직무를 정지시켜서 일단은 전쟁 위험을 막아야 됩니다. 예, 그래도 한덕수가 나아요. 한덕수, 핫빠지지만 그래도 한덕수라도 세워놓고 하자고요. 탄핵은 나중에 하더라도 일단은 탄핵을 발의를 해서 어, 발의해서 또 어, 통과를 시켜서 일단 국회에서만이라도 통과시켜서 대통령 직무를 정지를 시켜야 돼요. 자, 한동훈, 한동훈 쫓아내기가 지금 열심인데 이 윤석열 측, 윤석열 측의 작전으로 저는 보고 있어요. 윤석열 작전으로 보이는데 보세요. 한동훈이 얼마 무슨 수모를 당하는지. 그런데도 불구하고 특검법 찬성 안 할래, 동훈아? 어, 같이 빨리 하자고 거사를 해야죠. 욕하고 난립니다. 이게 아마도 박정희 대통령 추도식에 있었던 장면 같은데요.
여러분, 여러분, 어, 제가, 여러분, 여러분, 어, 제가, 어, 부산하고 어, 대구 등에서, 예.
이건 대구에서 행사.
아, 괜찮아요. 여러분, 여러분, 아니, 여러분, 여러분, 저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냥 두시면 됩니다. 너무 막지 마십시오.
음.
저, 아니, 너무, 너무 팔 잡지 마시고요. 조, 조심해서 나가시게 하세요. 예.
극우 유튜버들은 난립니다. 한동훈 쫓아낸다고. 한동훈 쫓아낸다고 난리야. 욕하고 난리 났죠. 음. 별 쌍욕을 다 합니다. 한동훈 물러가라. 엑스엑스야 하면서 막 난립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 제가, 어, 부산하고 어, 대구 등에서.
음. 이렇게 수모를 당하는데도, 수모를 당하는데도 참고 있을 겁니까? 아, 이제 결단해야 됩니다. 아무리 과거에는 범죄 공동체라고 하지만은 지금은 여당의 당대표가 됐잖아. 일단은 윤석열부터 김건희부터 정리하고 봅시다. 반드시 십일월 달에는 특검법을 통과시켜서 그 통과시키고 또 윤석열도 탄핵 발의를 해서 바, 발의하고 통과시켜서 대통령 직무부터 정지시켜놓고 나서 얘기를 해도 늦지 않을 것 같아요. 자, 결단해야 됩니다.